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2년 8월 등록 2023년식 카니발 4세대 가솔린 7인승 시그니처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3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조수석 쪽 앞문 단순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주요 골격적으로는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이번 차량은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을 추가한 완벽한 풀옵션의 차량입니다. 빠른 판매를 해보기 위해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볼 텐데요. 앞쪽 라이트는 projection LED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기 때문에 야간 운행 시 시야 확보에 유용한 옵션입니다. 양쪽 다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인데요. 해당 차량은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을 추가한 풀옵션의 차량입니다. 운전자의 편의를 위한 모든 옵션들이 풍족하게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양호한데요. 제조사 보증도 27년 8월달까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빠른 판매를 위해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통 카니발 차량들은 9인승을 구매해서 바닥 레일 개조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해당 차량 선택하시면 그런 불필요한 작업 필요 없이 실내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좁은 곳에서 시동을 켜놔도 굉장히 정숙한데요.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 없이 관리 잘 된 모습인데요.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30에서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평상시에는 2열 시트까지만 사용하시고 필요에 따라서 여기 아래에 있는 시트를 꺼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럼 안쪽으로 와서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뜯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음질이 좋은 크렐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auto sliding door 버튼이 있습니다. 주행거리 30,020km입니다. 그리고 사각지대에 카메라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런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작은 흠집 하나 보이지가 않습니다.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이 있고요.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는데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2개가 있습니다. 파킹 어시스트 기능도 있기 때문에 좁은 곳에서 주차하실 때 이 기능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이얼 방식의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 누르게 되면 이렇게 각종 모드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위쪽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위쪽으로는 개방감 좋은 듀얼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상단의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작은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인데요. 그럼 뒤쪽으로 와서 auto sliding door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2열 시트 역시 약간의 사용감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2열 시트에서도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220V 인버터가 있고요. 그 우측에는 12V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이 추가되어 있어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7인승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23년식 카니발 4세대 가솔린 7인승 시그니처 모델의 차량입니다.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옵션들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풍족한 옵션들을 같이 이용하면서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의 가격은요, 3,790만원입니다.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